직장 생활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열심히 일하는 것 이상의 전략이 필요합니다. 아래는 직장 내에서 성공하기 위한 핵심적인 방법들을 정리한 것입니다. 신중히 생각하시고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1. 성과 중심의 일처리. 결과를 보여주는 일처리. 노력보다 결과를 중요시하는 문화에서 명확한 성과를 내는 것이 신뢰를 얻는 지름길입니다. 우선순위 파악. 사소한 일에 시간 낭비하지 말고 상사가 원하는 핵심 목표를 먼저 처리하세요. 2. 커뮤니케이션 능력 향상. 명확하고 간결하게 말하기. 전달력 있는 말투와 보고 방식은 평가에 큰 영향을 줍니다. 윗사람과의 호흡. 상사의 스타일과 관심사를 파악하고 그에 맞춰 소통하세요. 피드백 수용 능력. 방어적 태도보다는 개선하려는 자세를 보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3. 관계 관리. 휴먼 네트워크. 사람이 자산입니다. 팀원, 동료, 상사와의 원만한 관계가 위기 시 당신을 지켜줍니다. 도움을 주되 무리하지 말기. 남을 도우면서도 본인의 페이스와 경계를 지켜야 합니다. 보이지 않는 정치 이해하기. 줄을 서라는 얘기가 아니라 흐름과 분위기를 읽는 눈이 필요합니다. 4. 자기관리와 성장. 전문성 강화. 변화하는 업무 환경에 적응하려면 지속적인 학습이 필수입니다. 예, 엑셀, 프레젠테이션, 데이터 분석 등. 시간 관리. 바쁠수록 정리를 잘해야 합니다. 일머리 있는 사람처럼 보여야 합니다. 멘탈 관리. 스트레스 관리는 성공의 기본. 감정을 관리할 줄 아는 사람이 오래갑니다. 5. 기회 포착과 리스크 관리. 위기를 기회로. 어려운 업무를 맡았을 때 피하지 말고 성실히 수행하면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무리한 도전은 피하기. 승진 욕심에 무리수를 두지 마세요. 실수하면 신뢰 잃기 쉽습니다. 퇴사 타이밍도 전략이다. 불필요한 참음보다는 성장 기회를 위한 이동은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6. 당신만의 강점 만들기. 하면 C라는 이미지를 심어주세요. 예. 보고서는 어가 잘 써. 위기 땐 B가 침착해. 고객 대응은 C가 최고야. 필요하다면 직종, 연차, 업종에 맞춘 구체적인 전략도 도와드릴 수 있어요. 알려주시면 맞춤형 조언을 드릴게요. 나의 말. 좋습니다. 당신이 직장 생활에서 성공하려면 단순한 원칙이 아닌 실행 가능한 구체적 전략이 필요합니다.
아래는 경력직 혹은 신입 누구에게나 적용 가능한 성공 전략을 6가지 핵심 영역으로 나누어 깊이 있고 현실적인 팁으로 정리한 것입니다. 1. 성과 중심 업무 전략. 일을 잘하는 법. 일의 목적부터 파악하라. 단순히 지시를 수행하는 게 아니라 이 일이 왜 필요한지, 어떤 결과를 원하는지를 먼저 파악하세요. 질문 예시. 이번 보고서의 핵심 포인트는 무엇인가요? 상사의 기대치를 명확히 해야 방향을 안 잡고 헛수고하지 않음. 업무는 반드시 완성형으로 보고하라. 중간 수준 결과나 질문만 던지지 말고 이렇게 했고 이유는 이거고 대안은 이렇습니다까지 제시. 예시. 이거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처리하려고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상사가 바라는 타이밍에 맞춰라. 아무리 잘해도 늦으면 인정을 못 받습니다. 마감보다 하루 전에 초안 공유해서 피드백 반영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2. 상사와의 관계 전략. 윗사람을 내 편으로. 상사의 스타일을 분석하라. 보고서 스타일, 회의 성향, 관심사 등을 파악하고 맞추는 것이 직장 생존의 기술입니다. 예시. 숫자에 민감한 상사 수치를 강조. 직관형 상사 결론 먼저. 불편한 피드백도 잘 받아내는 사람처럼 보여라. 반박하지 말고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이 점에 더 신경 쓰겠습니다. 같은 표현으로 넘기는 연습 필요. 공감 보고의 황금 조합. 단순 보고가 아니라 요즘 일정이 너무 타이트하시죠. 그래서 이건 제가 미리 챙겨봤습니다. 같은 공감 멘트가 효과적입니다. 3. 동료와의 관계 전략. 팀워크와 정치 감각. 도움 요청은 타이밍이 생명. 본인이 노력한 흔적 없이 이거 도와주세요 하면 짜증만 유발. 최소 10분 고민 23가지 방법 제시 선택 요청 방식이 신뢰를 줍니다. 절대 남 험담하지 말 것. 특히 다른 부서, 전 직장 상사, 퇴사자 험담은 스스로 신뢰를 잃는 지름길입니다. 저는 누구든 배우는 게 있다고 생각해요. 정도로 스마트하게 넘기세요. 밥 한 끼보다 한 줄 칭찬이 더 강력. 씨 덕분에 일정 맞췄어요. 감사해요. 회식보다 이런 한 줄이 신뢰와 인맥을 만듭니다. 4. 자기 성장 전략. 경력과 내공 쌓기. 일 잘하는 사람이 되려면 기술을 익혀야 함.
보고서, 슬라이드, 엑셀, 데이터 툴, 회의 진행법 등은 기본기이자 경쟁력. 바쁜 와중에도 주 1시간 자기개발 시간을 확보하세요. 자신의 직무 포트폴리오를 만들라. 지금까지 어떤 프로젝트를 어떻게 했고 무엇을 배웠는지를 정리하면 이직 대비, 연봉 협상, 상사에게 자신을 어필하는 데 유리합니다. 5. 멘탈 스트레스 관리 전략. 기대치를 낮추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분리하는 능력. 회사는 당신의 가족이 아닙니다. 너무 감정적으로 몰입하면 쉽게 상처받습니다. 업무의 성패는 평가이지 사람됨을 판단하는 게 아닙니다. 회사는 정치를 하지만 나는 전략을 세운다. 내부 정치에 휘둘리지 말고 어떤 흐름에서 어떤 위치를 잡아야 하는지를 한 걸음 떨어져서 보는 눈을 기르세요. 6. 기회 포착과 승진 전략. 상사에게 이 사람은 믿고 맡길 수 있다는 인상을 줘라. 매번 지시해주세요보다 이건 이렇게 해보려 합니다. 어떨까요? 로 스스로 움직이는 인상을 주면 승진 대상이 됩니다. 위기 상황에서 빛나는 사람은 반드시 눈에 띈다. 프로젝트 망했을 때 누가 책임을 떠넘기고 누가 끝까지 정리하고 가는지가 상사의 눈에 남습니다. 기회는 갑자기 오고 준비된 자만 잡는다. 내부 인사 이동, 팀 재편, 상사의 변화 등은 위기이자 기회입니다. 이럴 때 내가 필요하지 않을까? 하고 스스로 기회를 제안할 줄 아는 사람이 성장합니다. 마무리 팁. 당신의 직장 생활에 대해 돌아볼 5가지 질문. 나는 상사가 신뢰하는 사람인가? 내가 빠졌을 때 팀이 불편함을 느낄까? 최근 6개월간 어떤 스킬을 새로 배웠나? 팀원들이 나를 신뢰하거나 의지하는가? 회사 밖에서도 쓸 수 있는 나만의 경쟁력은 무엇인가?